자, 오늘의 주제는 스타디움 시트입니다. 자동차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갑자기 왜 스타디움 시트냐? 스타디움 시트에 대해서 알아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스타디움 시트는 보통 축구 경기장에서 관중석이 아닌 선수 및 후보 그리고 코칭 스태프들이 앉아있는 시트를 말합니다. 관중석 의자를 전부 다 바꿔주면 너무너무 행복했겠지만 아쉽게도 후보 선수와 코칭 스태프들이 앉아있을 의자를 저희가 교체를 해주게 되었고요. 이제 경기장에서 뛰고 있는 열한 명의 선수 외에 후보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들, 감독이 앉아서 대기하는 좌석, 그래서 보통 팀당 스무 개가 설치가 됩니다. 홈팀 스무 개, 어웨이 팀 스무 개, 그리고 대기 심판 네 명을 위한 좌석까지 총 마흔네 개의 시트가 스타디움 시트의 기본 세트 구성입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의 열기를 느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축구는 이제 스포츠를 넘어서 문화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축구 종주국 영국의 이피엘이나 김민재 선수가 최근 이적한 독일의 분데스리가 같이 축구가 굉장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국가들은 축구 경기가 열리는 날은 거의 축제 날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 보니까 그 축제가 열리는 축구 경기장은 곧 행사장이 되고 팬들을 위해 열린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각 구장들은 박물관을 운영하기도 하고 쇼핑몰을 입점시키기도 하고 또 그 축제를 즐기러 온 관중들을 위해 더 편안한 관중석을 제공하게 되었죠. 그와 함께 선수들을 위한 스타디움 시트도 점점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급이 수천만 원에서 수억에 달하는 선수들을 위한 시트인 만큼 좋은 시트가 스타디움 시트로 선택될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스타디움 시트에 대한 니즈는 레카로라는 브랜드에서 처음으로 스타디움 시트를 납품하게 되면서 충족시켜주게 되었습니다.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레카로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실 게 레이싱 시트나 버킷 시트 같은 시트들을 떠올리실 텐데, 사실 레카로의 주 아이템 강점은 인체공학 설계된 시트에 있습니다. 사실 자동차 시트 하면은 편안함과 안락함이 가장 우선시 돼야 하는 게 당연하지만 적당한 근육의 긴장감을 유지해 줄 수 있는 인체공학 설계도 중요합니다. 운전을 하면서 졸면 안 되니까. 요런 요소들은 사실 스타디움 시트와 딱 맞아 떨어지는 설계 요소들입니다. 그렇기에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는 레카로, 그래서 분데스리가에서는 대부분의 클럽에서 레카로 시트를 스타디움 시트로 채택을 하고 있고요. 이피엘의 대부분 대다수의 클럽들도 레카로 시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레카로 시트만 스타디움 시트로 사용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탈리아에 본사를 두고 있는 스파르코라는 회사에서는 세리에 A의 구장들의 스타디움 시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두 가지 시트가 스타디움 시트로 요즘 가장 많이 사용되는 레카로 시트의 모델입니다. 여기서 시트의 커버 재질만 야외에서 선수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교체를 해주면 바로 스타디움 시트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들입니다. 후보 선수들이 앉아 있는 것이고, 거기서 쉬기 위한 대기 공간이라면은 명품 소파나 편안한 의자들 갖다 놓으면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즉각적인 퍼포먼스를 낼 수 없기 때문에 bolster나 적당한 근육의 긴장감을 잡아주면서 동시에 편안함을 제공할 수 있는 자동차 시트가 가장 제격인 것이죠. 얼마 전에 psg, 이강인 선수가 최근 이적한 피에스지에서 아시아 투어 할 때 일본 경기장에 설치되어 있던 시트들이 사진을 찾아보시면은 네이마르 선수와 같이 웃고 있던 시트가 요 모델이고요. 다른 나고야 스타디움에서 찍었던 사진을 보면 요 모델이 사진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스타디움 시트에서 자동차 시트가 주로 사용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마케팅적인 요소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자동차와 스포츠, 이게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조합이다 보니까 스포츠 세계에서 자동차 마케팅 사례들은 굉장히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납품하게 될 전북현대 또한 현대자동차가 메인 스폰서이듯이 각종 자동차 브랜드 또 차량 용품들까지도 스포츠 세계에서 쉽게 노출될 수 있죠. 시트도 마찬가지인데 한 예로 레카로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로고를 헤드레스트에 노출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공급 가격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만큼 노출에 대한 기대 효과를 크게 보는 것이죠. 이 노출 효과의 덕을 저도 크게 받은 적이 있는데, 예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박지성 선수가 선수 생활 할 시절에 한국의 대기업 총수들을 맨유 경기장에 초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포스코 회장님께서 그 경기를 관람하시고 선수들이 앉아있는 시트에 대해서 크게 감명을 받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포항 스틸러스의 홈구장인 스틸야드에 저 시트와 동일한 것을 모두 설치를 해라 라고 하셔서 설치를 다 했죠. 레카로 시트를. 그게 제가 레카로 오토모티브 공식 수입원을 될 수 있었던 시작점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얼마 후에 울산현대 문수 월드컵 경기장에도 레카로 시트를 스타디움 시트로 납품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전북현대는 현대자동차, 그러니까 울산현대도 현대고 전북현대도 현대지만 울산은 현대중공업이 스폰서고 전북 같은 경우 현대자동차가 스폰서다 보니까 현대자동차의 순정으로 들어가는 시트들을 스타디움 시트로 많이 사용을 해왔고, 그로 인해 노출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었죠. 지금까지는 제네시스 쿠페나 뭐 그랜저 등의 시트를 사용하다가 이번에는 아반떼 N에 장착되는 순정 시트를 스타디움 시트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지금 제일 끝에 보이는 것이 아반떼 N의 순정 시트가 되어 있고, 헤드레스트에 전북현대모터스 로고를 더했고, 등판에 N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저걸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N을 하얀색으로 저희가 마감을 해서 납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레카로의 경우에는 스타디움 시트가 개당 가격이 한 백이십에서 많게는 이백만 원 사이, 모델마다도 다르고 시트의 색상이나 소재, 그리고 뭐 투톤으로 하느냐, 로고를 넣느냐 빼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 달라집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마흔네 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적게는 한 오천 중반에서 많게는 팔천만 원 중반대까지의 견적이 발생하게 되는데, 울산 현대에 납품했을 때 한 육천만 원 중반 시트 가격만 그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 환율이 조금 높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 외에 액세서리들이 좀 필요한데, K리그 경기 때는 뭐 레카로 로고나 구단 로고가 노출이 돼도 상관이 없지만 국제 경기 또는 친선 경기 같은 경우는 로고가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가리기 위한 커버 같은 걸 또 별도로 만들어줘야 했고, 비가 올 때 사용할 레인 커버 이런 것들도 저희가 다 제작을 해서 납품을 했었고, 그 외에 이제 뭐 배송 방법, 저희가 가서 설치를 해주느냐, 아니면 경기장 입구까지만 가놓고 우린 오느냐, 그 프레임을 우리가 만드느냐, 그쪽에서 준비를 하느냐 등등에 따라서 추가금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 해서 한 일억이 조금 안 되는 비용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포항 스틸야드 같은 경우는 포스코 소유의 어떻게 보면 국가 소속이 아닌 기업 소속의 구장이기 때문에 기업에서 마음대로 결정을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나머지 대부분의 국내 월드컵 경기장들은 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시트를 납품을 하기 위해서 입찰 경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돈 단위가 크다 보니까 저희가 독점 수입과 독점 유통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의 계약을 하기에는 큰 돈이 없고 불가피하게 입찰로 납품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어요. 여기서 이제 저희는 독점이니까 그냥 적당한 네고를 통해서 납품가를 정하면 됐는데 쓸데없이 공급 마진이 생기게 되죠. 저희가 입찰이 안 됐을 때를 대비해서. 실제로 저희가 입찰이 안 됐어요. 그래서 입찰이 된 업체는 중간에서 가만히 서류만 몇 개 제출하고 꽤 큰 돈의 마진을 챙겨갔죠. 모든 일은 우리가 하고. 사실 그렇게 한번 겪고 나니까 나머지 구장들에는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수원이나 서울, 뭐 제주 거의 대부분의 구장들과 접촉을 했었는데 그때 웬만하면 수의 계약으로 하자라고 가격을 제시했지만 그래도 쉽지 않은 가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울산의 문수 경기장과 포항의 스틸야드에만 저희가 레카로 스타디움 시트가 들어가 있고 그 외에는 요즘은 뭐 다른 시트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전북은 지금처럼 이렇게 현대자동차 순정 시트가 들어가는 것이고, 저는 사실 울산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모태 울산현대 팬입니다. 작년에 울산현대가 우승을 하긴 했지만 그 전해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쭉 전북현대가 우승을 했죠. 그 과정에서 울산현대가 막판 뒤집기로 우승을 못한 적도 있고, 하지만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스포츠의 재미죠. 그래서 요거 작업을 하면서 사적인 감정은 없었습니다. 어찌되었든 전북현대 같은 강팀의 스타디움 시트, 예쁜 스타디움 시트를 납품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울산현대 화이팅! 그리고 전북현대도 화이팅입니다.